아무튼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신 성분을 한번 정해봅시다. 이 개새끼들 빈털터리 하라 할 것 같은데, 점성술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아예 그건 내가 싫어. 점성술사 멀리서 쫑쫑쫑쫑밖에 안 하잖아. 룰렛으로 정해보라고요? 싫어. 돌려 돌려 돌림판.
원래 넣으려고 했는데 잊어버렸으니까 히로의 천원.
어 씨발? 어어어어어어 어, 어. 아, 아, 아! 내가 트리가드 개 족밥 쓰레기 어? 개 터는 거 보여줄게. 엥, 엥. 어. 오! 오! 안돼 씨발! 좆됐다! 개 병정이다!
더럽고 치사하게 게임하네 퇴퇴퇴.
맨몸인 사람한테 갑옷 입고 중장비 끼고 말 타고 덤비는 거는 안 치사하고 씨발? 우와!
넌 거기서 가만히 있어. 너희 집.
야, 정정당당하게 한번 근접으로 싸워봐. 야, 야, 덤벼 덤벼. 우와! 인살! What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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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! 죽어라! 죽어라, 허접 새끼야! <laughs>